안녕하세요. 저는 해빈아 놀자입니다. 오늘은 개미를 잡았는데요.
여기 어디예요?
한강이요.
네, 잠실 한강공원에 왔죠?
네.
이 안에 든 게 뭐예요?
개미요.
개미가 있어요?
네.
와, 보고 싶어요. 잘 안 보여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와, 여기 가만히 있어 보세요.
개미 7마리.
우와, 개미가 엄청 커요. 개미가 왜 이렇게 커요?
우리 아빠 잡아줬어요.
우와, 큰 개미가 있어요. 오, 여기 엄청 돌아다닌다. 오. 또 어디 있어요?
많아요.
여기도 있고.
어휴, 여기 뒤에 큰 개미 있어.
그러니까요. 큰 개미가 있어요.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우와. 작은 개미랑 같이 만났어요. 개미들이 뭐 하는 거예요?
짝짓기 할 수도 있어요.
짝짓기? 짝짓기 하는 것 같진 않은데 몸을 서로 막 청소해주고 있나? 공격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렇겠죠.
큰 개미랑 작은 개미랑 뭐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봐봐요.
청소.
얘네들이 원래는 그 개미굴 안에서 서로 역할이 있잖아요. 근데 이 작은 일개미가 큰 개미를 청소해 주는 것 같아요. 뭔가 보살펴 주는 것 같아. 뭐라고 뭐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여기 아래에 드디어 과자를 먹기 시작했어요. 그쵸?
네.
영양분 먹기 시작했어요. 개미 설명해 줘야죠. 혜빈이가.
개미는 달콤한 거 원래 좋아하는 분들께 개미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맞아요. 개미는 설탕, 사탕 이렇게 달콤한 거 좋아하죠?
네.
그래갖고 여기에다가 우리 꿀, 꽈배 땡 넣어줬죠? 먹고 있어요. 진짜로.
거꾸로 그냥 해요.
턱으로 잘게 잘게 쪼개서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세요. 보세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거 좀 들어주세요. 개미는 잡식성이에요?
네. 아무거나 다 먹어요.
그것도 얘기해줘야죠. 아까 얘기했던 거 아빠한테. 밥알 얘기도 해줬잖아요.
밥알이 뭐야?
개미는 밥알도 먹는다고.
밥알도 먹어요.
그리고 또 뭐 먹어요?
곤충?
곤충도 먹고 그러죠?
개미, 아니면 얘네들 잡아먹는 녀석을 알려줄게요.
아, 맞아요. 개미 잡아먹는 녀석 있어요. 누구예요?
2마리. 개미핥기, 사마귀, 그리고 또, 개미 굴 안에 들어있는 개미 뭐였더라? 개미,
개미핥기랑 사마귀랑.
귀신 이런 녀석들이 개미를 먹어요.
우와, 그래요.
그렇지만 개미는 신기한 능력을 갖고 있고
맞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신기한 능력 뭐예요? 개미가 갖고 있는 신기한 능력.
꼬리에서 뭐가 튀어나와요.
맞아요. 엉덩이에서 개미산.
개미산이 나와요.
맞아. 공격 무기죠, 개미산이.
그렇지만 사막에는 못 이기지만 그래도 개미 귀신이랑 개미알기는 이길 수 있어요. 개미산은 걔네들은 거기에 걔네들 숨어서 공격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리고 개미 아주 좋아해요. 개미는 흰 개미를 잡아먹는데요.
아, 맞아요. 흰개미. 흰개미는 이름만 개미고 실제는 개미 아니잖아요.
네.
근데 여왕개미는 개미굴 어디에 살고 있어요?
깊은 곳에.
맞아요. 가장 깊은 곳에 살고 있대요. 와, 신기하다. 가만히 있네, 얘 또. 둘이 뭐 하는 거지? 둘이 계속 붙어 있어요. 친한가 봐. 또 떨어졌네.
짝짓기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짝짓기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자, 우리 이거 이제 영상 찍었으니까 풀어줄까요?
아니요.
조금만 더 관찰하고 놓아줍시다.
네.
그쵸? 에그 박사가 그랬죠? 잡은 거는 관찰하고 놓아주기로.
안녕.
안녕. 한 번 더 안녕해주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야지.
구독, 좋아요 꾹꾹.
빵빵 하트 뿅뿅.
하트 병병. 안녕.